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고래 크립토노마드입니다. 비트겟 거래소가 한국어 서비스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업비트와 자금을 연동시키는 트래블 룰에 통과하게 되어 어쩔 수 없이 한국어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국어 서비스를 종료하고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만큼 안전하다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어 서비스를 하는 다른 거래소는 입출금도 불편하고 안정성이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트래블룰을 통과한 비트겟이나 바이비트 거래소를 추천드립니다. 아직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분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수수료 50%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위에 나오는 영상을 참고하셔서 가입을 먼저 진행해 주시고요. 오늘은 이전 영상에 이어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제가 실전 매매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늘은 반등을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하락이 그렇게 크지 않고 잘 선방을 하고 있던 에이다 코인을 레버리지 10배로 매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일단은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포지션을 먼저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포지션 종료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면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아래 포지션 현황판에 close를 누르시고 원하시는 수량만큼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포지션이 바로 종료가 됩니다. 저는 오늘 반등을 보기 때문에 상승의 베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포지션을 너무 길게 가져가면 변동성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를 저는 10배를 선택을 해서 단타 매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리지는 종목마다 다른데요. 비트코인은 1배에서 125배까지 가능하고요. 알트코인은 1배에서 20배 정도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10배로 세팅을 한 뒤 위에 보시면 크로스와 isolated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크로스 교차 모드로 많이 베팅을 하고 있고요. isolated는 격리 모드입니다. 여기서 교차 모드는 선물 계정에 있는 모든 자금이 증거금이 되기 때문에 모든 투자금을 투자하지 않으셨다면 마이너스 100% 손실이 나도 청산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isolated는 격리 모드입니다. 격리 모드로 진입했을 시에는 내가 투자한 자금에 대해서만 증거금으로 잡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00%가 나는 순간 내 투자 금액은 청산이 됩니다. 교차 모드와 격리 모드를 잘 전략에 맞게 설정하시고요. 저는 크로스 교차 모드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에 보시면 limit order는 지정가 주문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마켓 오더가 있습니다.
마켓 오더는 시장가 주문이고요. 시장가 주문했을 시 비트겟은 모든 거래소를 통틀어 수수료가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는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시장가를 주로 선택하여서 차트를 확인 후 내가 원하는 타점에 빠르게 진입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1분봉으로 차트를 한번 체크해 보고, 저는 아까 계속 상승에 베팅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다시 상승에 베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자금을 선택해서 buy long. Buy long은 상승에 베팅을 하는 것이고요. 셀 숏은 하락에 베팅을 하시는 것입니다. 시장가로 선택을 하고 100%로 자금 세팅을 해줬고요. Buy long을 눌러 롱 포지션을 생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지션 진입이 완료되었고요. 여기 아래에 보시면 엔트리 프라이스는 내 진입 가격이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아래 보시면 청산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청산 가격이 다가올수록 리스크 관리는 필수이고요. 물을 탈 것인지 아니면 손절을 할 것인지는 원칙을 정해놓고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원칙을 정하지 않고 그냥 현물 매매하는 것처럼 선물 거래를 많이 하시는데요. 그렇게 매매했을 때는 내 모든 증거금이 청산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현물은 저희가 1배를 베팅을 하고 상승에만 베팅하는 것이고 청산이란 개념이 없습니다. 하지만 선물은 청산에 대한 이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꼭 손절도 리스크 관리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모니터링 하면서 매번 느끼는 것이지만 10번을 따다가도 복리로 투자했을 때 한 번 리스크 관리를 못하면 여태까지 쌓아올린 공든탑이 한 번에 무너지는 걸 많이 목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소중한 자산을 꼭 지켜가며 투자를 하시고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은 오래 걸리더라도 레버리지를 조금 적게 쓰시고 승률을 높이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관망하면서 수익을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는 못 봤는데 아까 10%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고요. 저는 오늘 반등이 나올 거라 예상하고 롱 포지션을 조금 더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비트겟 거래 수수료 50% 평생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가입하는 방법은 제 이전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신원 인증하는 꿀팁까지 하나씩 살펴보시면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비트겟 거래 화면으로 돌아와서 한글이 아니더라도 몇 번만 거래하시다 보면 매뉴얼이 너무 어렵지 않고 쉽습니다. 업비트에서 매수 매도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점은 레버리지, 그리고 교차와 격리, 그리고 숏에 베팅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모든 자금이 청산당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점만 유의하시고요. 투자금을 지키는 걸 원칙으로 하셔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아까 포지션 종료하는 것은 한번 보여드리기 때문에 포지션은 저는 유지를 할 것이고요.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트고래 전용 친목방을 하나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오픈 채팅 주소를 영상 하단에 남겨놓을 테니 경제 시황과 비트의 관점, 제 고수인 지인에게 픽을 얻어오는 타점에 대해서도 한 번씩 공유해 드릴 테니 선물 거래를 잘 어려워하시는 분은 채팅방에 많이 참여하셔서 특급 소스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도 알찬 정보로 구독자님들께 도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